두괄식으로 바로 얘기할게요. 억양입니다. 발음보다도 억양을 공략해서 공부를 하시면은 조금 더 내 독일어가 괜찮게 들리는데 라고 생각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회화를 할 때 아무래도 우리가 발음에 되게 집중하는 면이 있는 것 같은데 발음 물론 중요하죠. 왜냐하면 완전 틀리게 발음을 하면은 알아듣지 못하고 언어를 배우는 목적이 사실 소통을 하는 건데 소통을 할 수가 없잖아요. 그런데 발음이 완전 틀린 게 아니고 그냥 다른 거라면은 상관이 없어요. 왜냐면은 솔직히 한국 사람끼리도 한국어 발음을 다 똑같이 하지 않잖아요. 누군가는 어떤 발음이 약간 세고 누군가는 어떤 발음을 이렇게 하고 그런 것들이 있는데 억양 부분은 우리가 외국어를 공부할 때 책에 따로 억양 부분이 크게 나오지 않기도 하고 발음에 비해서 많이 간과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하지만 제 생각으로는 억양이 발음 못지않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꼭 독일어뿐만이 아니라 영어를 배우거나 다른 언어를 배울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억양을 그러면은 어떻게 배우냐? 보통 외국어 공부를 독학이나 뭐 수업을 들어서 시작을 할 때 처음에 이 새로운 언어를 어떻게 발음하는지 체계를 때 보통 억양에 대한 설명이 같이 와요. 저는 독일어 초반에 독학을 와구와구 해가지고 사실 체계적으로 시작을 하지는 않았는데, 근데 보통은 뭐 처음에 독일어 공부를 시작할 때 발음과 함께 억양 부분에 대한 언급이 있을 거예요, 보통. 이제 어느 정도 단어 수준도 되고 문법 수준도 돼서 내가 독일어로 문장을 만들 수 있고 말을 할 수 있는 단계에 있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내가 말하는 독일어는 왜 이렇게 어색하게 들리지? 좀 내 독일어 회화를 개선하고 싶다? 더 낫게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을 하신다면은 혹시 억양이 조금 다르지 않나 생각을 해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억양을 익히는데 정말 많이 도움이 되는 게 많은 인풋이에요. 독일어로 정말 많이 듣기, 독일어 원어민이 말하는 걸로 많이 듣기, 독일어로 된 라디오, 뉴스, 유튜브, 영화 아무거나 그냥 배경음악으로 틀어놓고 있으면은 어느샌가 그 억양에 익숙해지는 때가 오는 것 같아요. 물론 이렇게 자연스럽게 스며들듯이 하는 공부 말고 내가 당장 바로 지금 내 억양을 고치고 싶다 하면은 발음이 좀 괜찮은 아니면 천천히 말하는 뭐가 됐든 내가 원하는 오디오 소스를 하나 고르세요. 그 다음에 소위 쉐도잉이라고 하죠. 그 사람이 말한 부분을 짧게 끊어서 똑같이 따라해보세요. 무슨 뜻인지 몰라도 단어를 찾는 건 나중에 하고 일단 그 억양을 외국어를 배운다가 아니라 노래를 배운다는 생각으로, 노래를 배우면 도레미파솔라시도 이제 음계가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그 사람 성대모사 또는 노래를 따라한다는 식으로 쉐도잉을 하면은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물론 이 쉐도잉하는 오디오 소스가 또 무조건 막 아나운서가 말하듯이 깔끔한 독일어일 필요까지는 없고 내 성격이랑 맞는 말투를 구사하는 사람이 있다면은 한번 찾아서 쉐도잉 해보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내가 만약에 내 전문 전공이나 관련 특정한 분야에 대해서 speaking skill을 늘리고 싶다면은 관련 뉴스나 강의 같은 거를 쉐도잉 해보면 좋고, 일상생활 대화를 하는데 조금 더 자연스러운 플로우로 얘기를 하고 싶다 하면은 브이로그 같은 거를 보면 좋겠죠. 저 같은 경우에는 아시아계 독일인들의 브이로그를 보는 게 특유의 약한 악센트라고 해야 되나? 막 이런 거 너무 세지 않고 그런 경향이 있는 것 같은데 개인적으로 그 스타일이 마음에 들어서 <laughs> 브이로그 같은 거를 많이 봅니다. 그리고 저는 독일어 배우기 전에 스페인어를 배웠잖아요. 여기에서도 스페인어가 모국어인 친구들을 가끔 보는데 가끔 유창하지만 발음을 떠나서 스페인어 억양으로 독일어를 말하는 친구들이 있어요. 물론 알아듣죠. 그런데 누구나 아, 쟤는 스페인어가 모국어구나 하는 거를 알 수 있어요. 여기서 막 제가 스페인어를 설명할 건 아니지만 예를 들면은 스페인어는 보통 강세가 마지막 음절에 가는데 한 친구가 생각나서 그 친구의 예를 들면은 <laughs> 아우토반 있잖아요. 아우토반. 아우토반을 얘기를 할 때 이 친구는 아우토반, 아우토반 이렇게 얘기를 해요. 그런데 독일 사람들 어떻게 말하죠? 아우토반, 아우토반. 강세가 앞에 있잖아요. 그런 식으로 내가 문장이나 단어 같은 거를 만약에 써서 정리한다 싶으면은 독일어에는 이 뭐라고 하지? 악센트? 이 기호가 없지만 그거를 점으로 찍어놓는다던가 악센트 표시를 해놓는 게 발음이 헷갈릴 때 내가 표시해놓은 강세를 보고 그 음절에 강세를 주어서 발음을 하면 되겠죠. 그 친구가 <laughs> 예를 들면은 월요일 있잖아요. Monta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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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tag. 하지만 어떻게 말하죠? Montag, Montag 이렇게 말하죠. 강세. 그리고 추가적으로 억양 플러스 더 내 회화 발음을 개선하고 싶다면은 제가 추천하는 거는 단음과 장음, 뭐 모음 뒤에 R, R가 오거나 H가 오거나 할 때 길어지는 거, 또는 모음 앞뒤로 자음이 어떻게 있는지에 따라서 예를 들면은 in과 in, in, in 이거 말할 때 구분을 해줘야 더 잘 이해를 하죠, 듣는 사람이.
또 다른 경우로는 kam과 kam, kam, kam 이런 장음, 단음 구분을 또 해주시면은 듣는 사람이 더 쉽게 이해를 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외국어를 배우는 것의 목적이 이 언어를 수단으로서 사람과 소통을 하거나 내가 배우고 싶은 지식, 뭐 정보를 이 언어로 읽게 되거나 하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 막 발음이 너무 독일 사람처럼 안 되는 것 같다고 해서 너무 우울해하지 말고, 누가 누가 발음 잘하나 경연대회 나가는 거 아니잖아요. 그러니 마음을 편하게 먹고 발음만 볼 것이 아니라 억양 그리고 장음, 단음 구분도 한번 신경을 써 보자는 짧은 영상이었습니다.